번째, 공공의료와 공공돌봄 확충을 위해 싸워가고 있습니다. 다섯째, 과로사 조장하는 주 69시간 노동시간 연장 정책을 폐기하는 것과 중대재해 처벌법을 강화하여 안전한 사회를 만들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언론의 자유, 집회 시위 자유를 보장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국가가 해야 할 너무나 당연한 역할을 요구하기 위해 민주노총은 7월 2주간 투쟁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투쟁의 마지막임을 서울 시민들께 호소드리고 주장하고자 합니다. 민주노총 총파업 투쟁은 국민들의 삶을 지켜나가고 민생, 민주주의, 평화를 지켜나가는 우리들의 정당한 투쟁입니다. 구호와 함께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동조합 학교 개정하라! 노조의 권리 노동시간 연장 폐기하고 중대재해처벌법 강화하라!
화물 운송 노동자들의 생존권인 안전운임제 보장을 요구하는 화물연대의 교섭 요구를 거부하고 업무 개시 명령으로 파업권을 무력화시키는 탄압을 자행하고 있습니다. 노동자의 절박한 목소리를 경찰을 앞세워 진압하고 있습니다. 학교 비정규직 기자회견, 자동차 판매 연대노조 선전전, 현대차 비정규직 기자회견 등과 같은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행사에 어김없이 경찰이 투입되고 업무방해, 집시법 위반으로 연행하고 있습니다. 건설노조의 정당한 노조 활동에 대한 탄압은 유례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입니다. 수십 차례의 압수수색, 1,000명이 넘는 조합원을 무더기 소환 조사하고 20명을 구속하는 등 양회동 열사까지 죽음으로 몰아넣었습니다. 포스코 사내 하청 노동자의 농성장을 유혈 진압하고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문화제도 경찰이 강제 해산하였습니다. 구호 두 가지 외치겠습니다. 비정규직 철폐하고.
모든 노동자의 노동권을 보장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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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 노조 탄압 중단하고 집회 시위의 자유를 보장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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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
더불어 국고 보조금 차단.
네, 우리 바로 앞에 멀리 전남에서 아침 일찍 올라오신 우리 전남 학비 동지들 반갑습니다. 저도 멀리 부산에서 아침 일찍 올라왔습니다. 네, 그래도 우리가 이렇게 대사관까지 행진을 하는 것은 이 찝찝한 마음으로 어떻게 전남으로 부산으로 돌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힘차게 행진하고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까? 네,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들은 민주노총 조합원들입니다. 민주노총은 7월 총파업 투쟁을 통해 가장 앞에 서서 윤석열 정권과 싸우고 있습니다. 민주노총이 7월 총파업 투쟁을 진행하는 7가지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민주노총은 정부의 노조 탄압을 중단할 것과 국회 노란봉투법이라고 불리우는 노조법 2, 3조 개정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둘째, 일본의 해고염수 해양투기를 막아내고자 합니다. 셋째, 최저임금을 대폭 인상하여 모든 노동자들의 생활임금을 보전할 것입니다. 넷째, 민주노총은 정부의 공공요금 인상 철회와 국가의 공공성을 강화하여 국가가 그 책임을 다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다섯째, 공공의료와 공공돌봄 확충을 위해 싸우고 있습니다. 여섯째, 노동부의 과로사 조장, 노동시간 연장 정책을 폐기할 것과 중대재해처벌법을 강화하여 안전한 사회를 만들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언론의 자유, 집회 시위의 자유를 보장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너무나 당연한 요구를 총파업까지 해야 하는지 당혹스러운 상황입니다. 민주노총 총파업 투쟁은 노동조합을 지키고 노동자의 생존권을 사수하는 투쟁이며 민생과 민주주의, 평화를 지키는 투쟁입니다. 구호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노조법 2, 3조 개정하여 노조할 권리 쟁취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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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 노동시간 연장 폐기하고 중대재해처벌법 강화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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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 공공요금 인상 철회하고 최저임금 대폭 인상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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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
일본 데나 간다고 그러는데? 그냥 일본 데나 간다고? 일본 데나 여기로 보잖아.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민주노총 조합원들입니다. 민주노총은 7월 총파업 투쟁을 통해 가장 앞에 서서 윤석열 정권과 싸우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후쿠시마 핵오염수 해양 투기를 서두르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핵오염수를 과학적이고 안전하게 관리한다고 하지만 오염수에 포함된 핵물질의 종류와 총량 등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밝힌 적이 없고 핵물질의 생물학적 농축을 제대로 연구한 적도 없습니다. 일본 핵오염수가 바다에 버려진다면 우리 어민과 산업 종사자의 생계가 위협받을 수밖에 없으며 우리 후손들의 건강과 안전도 위협되게 됩니다. 이번 핵오염수 해양 투기는 명백한 국제해양법 위반입니다. 폐기물 처리 기준을 악화시키는 나쁜 전례가 될 것입니다. 이에 우리는 다음과 같이 요구합니다. 일본 핵오염수 해양 투기 결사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일본 정부는 후쿠시마 핵오염수를 자국 내 보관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어디 가려고?
어? 우리 촛불로 가야지. 6시에. 6시.
5시야.
아니, 5시 아니야, 6시야. 여기서만 끝나고 가려고? 어, 가도 되지, 하기야. 근데, 가면은 촛불이 제일 재밌어.
에이, 재미로구나.
난 지금 용산까지 거쳐서 왔잖아.
야! 뭐 해봐, 해봐. 해주지. 왜? 여자들한테 욕하고 남자 새끼야 비겁하게.
가요, 얼른. <laughs> 왜 욕을 해도 난리야. 저 왜 그랬어?
끊어버려. 이게 끊으니까 어디가 되는 거야? 이 사람 보내버려야지. 빨리 보내줘야지.
그러니까. 요것만 보내고 들어가야지, 나. 쫓아가시려고? 어? 그래. 요거 보고.
얘들 어디까지 갔니?
지금 여기 거의 다 왔어요, 이거. 지금.
아니, 더 있어요. 차.
이게 4, 5차, 4, 5차야.
5, 6, 5차 있다니까, 차가.
아이고.
차가 6대 있어요. 차가 6대가 있어서 5, 6차가 문제가 아니에요. 4, 5차가 문제가 아니에요. 5차 있고 6차가 있어요.
민주노총이 사람이 최고 많아요.
너무 경찰이 때문에 해야 돼요, 따라가려면. 그래도 여기 계신 분들은 젊은 분들이네, 뛰는 거 보니까.
네, 맞아요.
여기는 젊은 분들이 뛰는 거 보니까. 경찰 보니까. 경찰 보니까. 아까 저, 차이요.
지금 3호차, 4호차 간 것 같은데 앞으로 몇 대가 더 남았어요.
5차 앞에 딴 데 5차까지 있어요. 4, 5차까지 가는데.
4호차까지?
5차는 딴 데로 또 보냈으니까 양이에요.
아, 아까
양산에서 이게
저 뒤에 오는데 뭐 또.
아, 좋아요?
저 뒤에 와.
그래요?
차가 온다니까.
아, 이쪽에?
예.
아, 이쪽으로 보는 거예요?
아, 물 좀 먹어야지. 힘들어서. 민주노총 집회에는 먹을 물이 없어.
오네. 금속노조네.
아, 금속노조요?
금속노조 써있네.
다른 금속노조. 금속노조까지 보내주냐 말냐
보내지. 금속노조 그만.
네, 고맙습니다. 광화문 사거리를 지나가시는 서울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민주노총 2주간 진행한 총파업의 마지막 날입니다. 서울시민 여러분, 전국의 국민 절반 이상이 민주노총의 총파업을 윤석열 퇴진의 요구를 응원하고 동의하고 있습니다. 저희 민주노총이 앞장서서 전국 국민의 절반의 마음을 담아서 윤석열 퇴진에 앞장서 행진을 이어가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함께 함성 외쳐보겠습니다. 함성 시작! 네, 고맙습니다. 새벽부터 오늘 범국민대회 그리고 결의대회에 함께해 주시기 위해서 오신 왼쪽에 학비동지들이 있습니다. 부산에서 오신 것 같습니다. 고생하셨다고 아버님께 손을 들면서 박수 한번 시작! 먼저 내려가신 동안 저희는 끝까지 남아서 투쟁하기까지 결심 밝히면서 행진 이어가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많은 국민들이 민주노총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지금 3대 3으로 가시고 계십니다. 지금 방송이 진행되고 있는 이 건설 그리고 서울 경기 지역동지분들 이 대화가 마지막 대화입니다. 마지막 날, 마지막 대화 오늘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함께 응원해 주실 준비 되셨습니까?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소원이 박근혜 달리겠습니다.